자, 여러분들 지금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서브 변경권 하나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일단 홈페이지에 가셔서요, 롤링 배너에서 가족님들의 취향 설문조사 참여하고 서브클래스 변경권 받자, 요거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설문조사 페이지로 이동될 텐데요. 여기에서 설문조사를 하면 서브클래스 변경권을 한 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설문조사 결과는 업데이트 뭐 진행하는 거에 영향이 있다고 하니까 뭐 이게 필요 없더라도 한 번쯤 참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일단 설문조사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성별을 선택하십시오. 남자. 현재 자신의 연령대를 선택하십시오. 나는 만이니까 여기 맞죠? 만 아니면 26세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만이니까 19세에서 25세 사이입니다. 아래 보기 중 자신이 속한 레벨의 범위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초월 2000 이상이죠? 커뮤니티 활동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매체는 무엇인가요? 유튜브, 카페, 왜 블로그는 없지? 일단 저 이 두 개 주로 하니까 이 두 개만 선택할게요. 라테일을 그만두었다가 다시 시작한 경험 있나요? 아니요? 어떤 경로를 통해 라테일을 알게 되었나요? 저는 지인분들 통해서 알게 됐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한 라테일 관련 방송! 이거를 많이 찍어주시면, 이 사람들은, 권능 방송을 받구나 애들이 생각하지 않을까? 나는 그러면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한 <laughs> 관련 방송을 보고, 장난 안 칠게요. 그래요. 약팔이 안 할게요. <laughs> 라테일 평균 플레이 시간은 3시간 이상이죠. 저 항상 방송하면서 9시간 이상 하잖아요. 라테일 접속 시 주로 가장 우선적으로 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저는 항상 다르죠. 방송하면서 하기 때문에 아이템 파밍 중심으로 할 때도 있고, 경던 중심으로 할 때도 있고, 엘던 중심으로, 그냥 랜덤이야, 랜덤. 그래가지고 항상 다릅니다. 자신의 MMO 게임 플레이 성향을 선택하십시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캐릭을 컨트롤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왜 여기에는 그게 없지? 기타라고 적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한 가지를 고르라고 하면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혼자 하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되게 의외로 보이겠지만요, 누구랑 경쟁하는 거 좀 싫어해요. 그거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하니까. 근데 누구랑 경쟁하는 건 추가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 컨텐츠의 순환이 없잖아. 컨텐츠의 순환을 만들려면 제일 쉬운 게 경쟁이거든. 그래가지고 추가되어야 된다고는 생각해요. 최근 라테일과 함께 즐긴 경험이 있는 게임은 무엇인가요? 잠깐만, 야, 근데 이거 다른 게임 이렇게 적어놔도 상관없냐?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 애들은 이런 게임들을 신경 쓴다. 근데 전 라테일만 하죠? 그래요. 라테일에서 자신의 캐릭터 육성을 자극시키는 동기는 무엇인가요? 시나리오 체험 고를 만한 사람들이 있으려나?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요, 신규 컨텐츠 체험 혹은 클리어예요. 요겁니다. 라테일에서 캐릭터 육성 시 가장 장벽을 느끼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없는디? 이미 다 끝내서 없음. 이라고 적으면 이제 양심이 없는 거겠지. 이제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지금 레벨 1 기준으로 이걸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할 만하냐를 생각해봐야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캐시 의존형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복수 선택이니까 뭐 더욱더 선택 가능하겠지? 그럼 이거 다인데? 이거 다 가장 장벽 느끼잖아. 아, 그리고 채팅창에 나왔네. 레전드 퀘스트가 너무 길고 지루해요. 다 <laughs> 느끼잖아요. 최근 1년간 라테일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은 주로 어떤 경로를 통해 확인하고 있나요? 저는 왜 홈페이지가 없냐? <laughs> 야, 니들 홈페이지 적어 임마! 라테일 홈페이지요! 이거 왜 안 적어놔? 지들 홈페이지에 업데이트 올리는데 지들 홈페이지를 적어놔야지. 저기요! 뭐 하십니까? 그리고 최대 2개라고 했으니까 유튜브를 통해서도 보죠. 그 다음에 라테일 이벤트에 대한 소식은 주로 어떤 경로를 통해 확인하고 있나요? 라고 하는데 여기는 또 홈페이지가 있네? 뭔 놈들이야 이 새끼들. 아래 보기 중 선호하는 이벤트 안내 방식을 선택하십시오. 첫 번째, 이벤트 전용 페이지. 현재 라테일 방식이고, 두 번째, 패치 노트 방식의 텍스트 위주 안내. 그니까 이거는 사람들이 이벤트를 워낙 안 보니까요, 둘 중에 어느 식으로 할까 뭐 고를 것 같은데요. 둘 다 똑같은데 결국에는. <laughs> 결국엔 둘 다 사람들 안 봐요. 이거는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게임에 접속하면 가이드 형식으로 좀 안내 좀 해줘요. 이걸 안 해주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거지. 야, 다른 게임만 봐도 게임 들어가자마자 뭐 안내 배너 뜨고 뭐 이런 이벤트가 있다, 뭐 새로운 영웅이 나왔다 하면 막 새로운 영웅 안녕 난 누구누구야 하면서 내 성능 볼래? 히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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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보여주는데 이 게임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어. 평소처럼 해. 그러다가 나중에 선물하면 이거 뭐야? 아니 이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거지. 아래 라테일 업데이트 영상에서 만족한 부분을 선택하십시오 라고 했는데요. 초인에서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였더라? 아, 이런 트레일러였구나. BGM 좋고 영상 스토리 좋고 연출 쓸만해요. 괜찮았어요. 작화는 지스카드가 갑자기 회춘하는 거에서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기타 지스카드 갑자기 왜 회춘해?
자, 히어로즈 X는 자, BGM은 좋았고 영상 스토리 솔직히 망했죠. 연출도 솔직히 망했죠. 작화는 좋았습니다. 기타 다구리는 좀 아니에요. 실전에서는 렉 걸려서 전멸해요. 자, 그 다음에 아드리카. 이거는 솔직히 BGM, 스토리, 연출, 작화 다 좋았습니다. 이거는 깔 부분이 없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걸 라테일을 즐겼던 유저 기준에서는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공감할 거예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저 여러 번 돌려볼 정도로 뭐 시나리오 추측도 가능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그 다음 섀도우워커. 자, 일단 BGM은 좋았고 스토리는 라테일 스토리랑 연관이 없긴 하지만 그 스토리만 보면 스토리는 쓸만하게 나왔죠. 뭐 그래요. 좋다고 못하겠어요. 쓸만해요. 영상 연출 좋았죠. 그리고 작화 좋았죠. 그리고 악마의 정원 BGM 뭐 역시나 좋았고 영상 스토리는 그 짤막한 영상 가지고 스토리를 따지냐 어떡해. 영상 연출 같은 경우에는 왜 초심으로 돌아가가지고 라이브 2D를 그따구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요. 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작화 같은 경우는 뭐 그 눈깔 괴물 좀 어떻게 해봐. 부담스러워. 아니 뭐 인게임 일러랑 괜찮거든? 얘 눈 좀 줄여봐요. 너무 커요. 반짝반짝거리고 되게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리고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BL 같아요. 좀 이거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좀. 자, 그래가지고 저는 작화가 살짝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기타 마지막에 그 아스모데아 눈 크기 조절 좀 해줘요. 그리고 BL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다음. 아래 보이기 중 일주일에 최소 1회 이상 자신이 주로 이용하는 서브컬처 종류를 골라주세요. 이건 라테일 관련이 아니죠? 라테일 말고 그냥 다른 거 뭐 보냐 하는 건데요. 저는 웹툰 보고요. 없어. 저 방송하느라 웹툰밖에 안 봅니다. 원래 애니메이션이랑 만화도 봤었는데 시간 없어서 못 봐요. 추후 라테일 관련 굿즈로 어떤 물건이 제작됐으면 하나요? 복수 선택이요? 다요. 다요, 다, 다. 다 내놔. 다 내놔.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보기 중 가장 개선이 시급하다고 생각되는 컨텐츠를 고르세요 라고 하는데요. 야, 지들도 찔리나 보네요. 찔릴 수밖에 없지, 레전드. 근데 레전드 퀘스트는 의외겠지만요, 저는 이것들 중에서 우선순위가 높다고 생각되진 않아요. 일단 여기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건요, 역시나 이 역 같은 memorial, 초월 memorial이죠. 이거는 너프가 필요하다 생각해요. 능력치 너프요. 그 다음엔 낚시라 생각합니다. 소환수 같은 경우는 지금 구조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요. 평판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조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주간도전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말하면 뭐 좀 난이도가 있을지 몰라도 많이 하락한 상태라서요. 누구든지 좀 어느 정도는 즐길 수 있게 만들어놨고요. 초인 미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낚시나 초인 미션이나 좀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야, 낚시를 초인 미션이 이길 순 없다. 만약에 3개 고르라 했으면 이것까지 골랐어요. 퀴즈 같은 경우는 원래 낚시나 퀴즈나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초인 미션보다 우선순위를 아래로 둬요. 왜냐면요, 얘들이 퀴즈 관련 뭐 아이템 회수한다 라는 걸 보니까요, 퀴즈는 그때 관련해가지고 좀 개선이 이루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 개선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애들이 좀 개선을 할 거다라고 생각돼가지고 일부러 낚시를 먼저로 했어요. 그 다음에 레전퀘는 아까 말했듯이 아, 이건 개선이 솔직히 필요 없고 이건 지루한 게 문제니까 그냥 지루한 맛 어떻게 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메인 게임은 서브랑 같이 공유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런 지루한 요소들. 그 다음에 각각의 이유를 제시하라 했잖아. 아이고, 야, 이 진짜 한 번 다 말했는데 또 적게 만드네. 자, 아래 보기 중 가장 개선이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시스템을 선택하세요. 여기도 또 있네요. 자, 머릿수는 얘들이 지금 문제라고 생각하나봐요. 이건 오프라인 행사 때도 이야기가 좀 나왔잖아요. 퀘스트 목적 아이템 루팅은 좀 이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죠. 퀘스트 목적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일정 개수 이상 나오는 거 그냥 더 이상 루팅 안 되게 좀 해달라라는 의견이요. 그리고 자동 루팅 속도는요, 이거는 찍어도 개선 안 해줄 거예요. 저는 안 찍겠습니다. 여기 이거 최선입니다. 왜냐면요, 서버 속도가요, 루팅 속도를 못 따라가요. 그래가지고 루팅 빠르게 해봤자 지금 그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난사입니다, 진짜. 이거는 애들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고요. 현실적으로 이거를 하려면요, 그냥 게임을 다시 만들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된 아이템의 거래기는? 이거는 되잖아. 이건 왜? 이건 왜 넣는 거지? 그 다음에 클리어한 몬스터 도감 지속 획득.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로 지금 개선을 했잖아요. 도감 확률을 내리고 100%로 하는 걸로 개선을 했잖아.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이 역 같은 머릿수, 이 역 같은 머릿수랑 만약에 더 있다면 그나마 퀘스트 목적 아이템 루팅? 이렇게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 개선이 돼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일부 개선을 해놓은 거랑 뭐 라테일 시스템 자체에서 불가능한 거랑 이런 것 때문에 우선순위가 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바라는 업데이트 방향성은 신규 직업 및 캐릭터 강화형 컨텐츠 추가. 아! 하지마! 제발 하지마! 이거 하지마! 하지마! 기존 컨텐츠 및 시스템의 개선 또는 개편. 이거는 무조건 해야죠. 파티로만 클리어 가능한 인스턴트 던전. 자, 이 말을 한다는 건 지들이 계속해서 솔플로 클리어 가능한 던전을 만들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내놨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는 솔플로 클리어 불가능한 곳을 이제 좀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서버 내 유저 간 경쟁 컨텐츠 추가, 그 다음에 최적화, 그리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왜 이거는 추가했으면서 지들 밸런스 빡세게 맞추는 건 여기다 안 적어놨냐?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서버 내 유저 간 경쟁 컨텐츠는 아까 말했듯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존 컨텐츠 및 시스템 개선 또는 개편도 필요하다 생각하는데요. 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포기하고 기타로 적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이거보다는 이게 더 우선도가 높게 생각하고요. 기타 쪽에요, 밸런스 좀!
밸런스! 자, 그 다음에 자주 출시하였으면 하는 패션 파츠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패션 파츠? 관심 1도 없는데요? 그리고 양심 있으면 액세서리 여기 놓지마! 야! 길드 액세서리 이런 거 다 없애고 넣어! <laughs> 자, 일단은 뭐 다른 분들이 많이 원하는 상의, 하의, 모자 이렇게 골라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주 출시했으면 하는 패션 스타일을 기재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관심 없어요. 죄송한데 패션에 <laughs> 관심이 없어요. 자주 제공하였으면 하는 이벤트 보상 아이템을 선택해 주십시오. 첫 번째 패션 아이템, 두 번째 기능성 기간제 아이템, 세 번째 이벤트 전용 꾸미기, 네 번째 버프용 소비 아이템, 다섯 번째 컨텐츠용 소모 아이템. 일단 이거는 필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캐시를 아낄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야 잠깐만, 이거 정영석 뭐냐? 야! <laughs> 정영석 뭐야? 자, 그 다음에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냥에 도움되는 버프용 소비 아이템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이렇게 두 개. <coughs> 만약에 그 다음을 꼽자면 컨텐츠용 소모 아이템을 꼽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캐시 충전 및 사용의 가장 큰 목적을 선택하세요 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좀 뭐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유료 아이템 판매랑, 아니다, 기능성 기간제 아이템이 있긴 하지만 로얄 어디 갔냐? 님들 로얄 어디 갔어요? 로얄 있으면 바로 찍을 텐데. 아, 양심 때문에 안 넣은 거라고요? 아, 양심 때문이라면 인정. 그게 아니라면 전 무조건 기능성 기간제 아이템입니다. 근데 애들 왜 한정 판매 안 넣어놨냐? 한정 판매도 넣어놔야 할 텐데. 아, 신규 캐시 아이템이, 아, 로얄이라고요? 아, 그럼 무조건 이거지. 어? 무조건 이거죠. 지금까지 라테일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요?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라. 인챈트 성공. 라테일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밸런스 좀 제대로 맞춰줘요. 현기증 나요. 밸런스 좀 제대로 맞춰줘요. 현기증 나요. 밸런스 좀 제대로 맞춰줘요. 현기증 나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선물꾸러미로 서브클래스 변경권을 지급해줍니다. 저기요! 저기요! 계정 로그아웃하고 다시 설문해야 된다고요? 왜? 왜요? 왜요? 왜? 그니까 지금 계정 로그아웃을 하고 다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설문조사를 다시 해야지 준다고? 그러네. 설문조사 다시 나오네? 왜 다시 해야 돼? 예?
이제 좋네. 자, 그러면 이제 인벤토리에서 서브클래스 변경권 아이템을 사용하고 이제 서브클래스를 바꾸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룰렛에서 서브 직업 선택권 뽑으신 분이 테나를 하래요. 그래서 테나를 해야 됩니다. 참고로 서브클래스 변경을 하면 스탯 재분배 초기화되고요. 그리고 레전드 퀘스트 현황 초기화되고 이제 레전드 스킬 이런 거 레벨 올린 것도 초기화되니까 참고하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 설문조사 오류 공지 떴다고? 안녕하세요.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 라테일입니다. 2021년 1월 13일에 진행된 테오도르의 그것이 알고 싶다 설문조사 이벤트가 일부 가족님께 정상적으로 완료되지 않는 현상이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현상은 설문조사 내용 중 서술형 작성란에 과도하게 많은 내용을 작성할 경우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되오니, 그니까 그거잖아. 혀가 길다. 혀가 길다. 적당히 해라!